할머님 중에 최고 할머님.
저 할머니 우리 엄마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문화센터에서 젊은 엄마보다 우리 손주 더 잘 도와주시는 방법, 할머님 중에서 인싸 할머니 <laughs> 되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기관에 가기 전에는 문화센터를 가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 그런데 평일 프로그램은 어머님이 데려가기 어려우시니 할머님이 데려가는 경우가 많죠.
문화센터 우리 할머니들 인싸되는 꿀팁 5가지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문화센터 등록하기입니다. 이미 문화센터에 이제 등록하셨으면 입문 단계를 거치셨어요. 문화센터를 등록하는 건 우리 엄마들이 당연히 해야 되는 몫이죠. 그런데 거기에 수강할 수 있는 활동들을 보면 12개월에서 18개월, 18개월에서 24개월 등등의 개월수별로 활동들이 나와 있어요. 그럴 때 우리 아이는 18개월인데 12에서 18, 18에서 24개월 어느 반에 결정해야 할까요? 딩동댕! 정답은 12개월에서 18개월입니다. 우리 애가 워낙 똑똑해서 18개월에서 24개월 들어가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이들의 개월수는 그때 가장 높고요. 그때에는 학습적인 걸 배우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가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활동 중심의 수업들이 이루어져요. 할머니께서도 수월하실 수 있도록 12개월에서 18개월 용의 머리로 키우세요.
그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괜히 24개월 형아들이랑 가가지고 <laughs> 힘듦을 겪는 것보다 내가 형아야 하는 게 정말 충분히 만 이렇게 꽉 차는 나이에 등록하시는 게 좋습니다.
엉덩이로 부딪혀도 떨어져. <laughs>
문화센터를 등록하셨다면 이제 개강날이 왔겠죠. 개강날에는 조금 서두르셔서 일찍 도착하시는 것이 좋아요. 이때 앉은 자리가 3개월 동안 내 자리가 되거든요.
네, 자리를 정하실 때에는 우리 아이는 중앙 하면 중앙으로 가시면 되고요. 우리 아이는 조금 많이 울 것 같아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일이 생긴다면 문 쪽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 옆자리가 좋다면 선생님 옆으로 가셔도 되고, 세면대나 물이 가까운 쪽에 아이의 필요에 따라서 아이 컨디션에 따라서 자리는 그때 정하시면 좋은데, 그 자리가 정말 신기하게도 3개월이 연장되더라고요.
그 자리가 고정석이 된답니다. 괜히 좀 늦게 가가지고 그 자리에 앉으려면 되게 미안한 거예요. <laughs> 저 아빠가 뭐 저 자리인데 <laughs> 막 이러면서, 네, 그렇게 되니까 첫날 개강하는 날 서둘러셔서 가셔서 꼭 찜하세요. 그래서 <laughs> 앉고 싶으신 자리 꼭 찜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옷차림인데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이웃의 어른을 한 분 만났어요. 그랬더니 이제 우리 손주가 이제 7개월이 되는데 첫 어린이날을 맞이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물이 뭐가 좋겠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옷은 많지 않아요? 라고 얘기했더니 옷은 정말 많대요. 그 문화센터에 갈 때 선생님 손길 한번 이렇게 가게 하려고 옷을 정말 신경 써서 입고 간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 할머니도 질 수 없다. <laughs> 이날만큼은 문화센터 가실 때 아이들 깨끗하고 예쁜 옷 입히셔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며느님이나 따님이 먼저 이렇게 어떤 옷 입혀주세요 하면 챙겨주실 것 같긴 한데, 야, 다른 애들 끼깔나게 하고 온다. 우리 손주 질 수 없다. 저희 이거 꿀팁이에요. 저 웬만하면 활동에 편한 옷 입고 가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또 저희가 또 젊은 엄마들한테 질 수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할머님들도 아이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옷이 편안하다면 액세서리라도 튀는 것으로다가 <laughs> 눈에 확 띄면서 어머 이런 건 어디서 샀을까 하는 것들로다가 그 무겁지 않은 걸로다가.
밴드라도 하나 해주고. 네. 네.
<laughs>
이게 딱 보면 어머 예뻐라 이런 옷들.
예, 맞아요.
그리고 활동을 하다 보면 선생님이 이제 한 사람씩 시키거나 한 사람씩 이제 놀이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생기는데요. 그럴 때 아이에게 순서를 지키는 것 알려주셔야 돼요. 우리 아이가 했는데 또 하려고 한다면 할머니가 손을 잡고 맨 뒤로 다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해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이거는 젊은 엄마인 저도 힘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가면 할머니가 더 흥에 겨워 재미있게 해주시는 경우가 되게 많았고 함께 즐겨주시는 할머님들은 정말 멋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아이가 선생님이랑 함께하는 율동, 또 아이가 부끄러워할 수도 있고 그럴 때일수록 선생님과 할머니가 더 즐겨주시고 더 같이 활동해주시면 아이에게도 정말 좋은 에너지가 될 것 같고요. 조금 부끄러우시더라도 힘내서, 그렇지만 조금 힘드시니까 자제하시면서 <laughs> 그 시간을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5가지 꿀팁 잘 지키시면 아마 인싸 할머니 되실 거예요. 아, 저 할머니 진짜 우리 엄마 됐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젊은 엄마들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광고로 인싸 할머니 되는 방법 알려드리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 엄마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제 저희 큰아이는 1학년 때까지, 그 다음에 둘째는 5살 때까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이를 키워서 평일에 이제 놀이센터를 다닐 때에는 저희 엄마나 아빠가 데리고 가셨었어요. 그리고 이제 주말에 이제 본 수업 때는 제가 이제 데리고 가고, 이제 첫째가 4살 때 이제 놀이센터를 다녔거든요. 그런데 첫째 아이가 1학년에 들어가고 정말 처음 보는 엄마가 저한테 오더니 저희 아이 이름을 대면서 다현이 짐보리 다녔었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알지 저 엄마가?
음.
막 이랬어요. 그랬더니 할머님이 매일매일 유기농 요구르트를 <laughs> 아이들한테 다 나눠주셨다는 거예요.
오. 오.
아, 그래요? 그랬는데 2학년이 됐는데 이번에는 남자친구 엄마가 오시더니 할머니 잘 계시냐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랬더니 그 할머님 요구르트 할머님이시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들한테 이렇게 오실 때마다 한 보따리씩 들고 다니셨다는 거예요.
아, 왜 엄마 얘기만 하면 그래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아니, 정말 건강하게 잘 살고 계시는데 자꾸.
이 복이 엄마가 이렇게 베푼 그 복이 저희한테 아이한테 오는구나.
아, 그럼. 후대에 와요, 후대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우리가 베풀고 살면 진짜 아이가 잘 돼요.
그러니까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할머님들이 이렇게 이런 모습 보여주시면 젊은 사람들도 볼 것 같아요. 내 아이만 굉장히 위하는 그런 분위기가 조금 다른 아이도 챙길 수 있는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인싸할머니 되시고 싶으시죠? 네, 그렇게 좀 다른 친구들, 내 손주의 친구들이니까 좀 같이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훌륭하신 할머님, 할아버님, 오늘도 힘드시게 우리 손주들 보고 계시죠?
코로나 시기에 육아까지 겹쳐서 많은 조부모님들께서 힘드시다는 기사도 많이 뉴스화 돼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몸에 좋은 거 많이 챙겨 드시고 휴식도 꼭꼭 챙기시고 건강은 더더욱 잘 챙기셔서 건강하고 즐겁고 재미있는 육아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좋은 거 진짜 많이 드시고요. 휴식도 많이 취하셔야 되는데요. 하루 일과 중에서 어떻게 내 몸과 그 다음에 우리 손주가 잘 볼 수 있는 그런 힐링되는 육아 되실 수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드립니다. 안녕. <laughs>